자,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어, 간에 좋은 약초들. 근데 이 약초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무엇이 어디에 좋다, 무엇이 어디에 좋다 이렇게 해가지고서 그냥 무조건 먹는 것이 아니라 약의 성질이 있다는 거지요. 따뜻한 성질이 있고 편안한 성질이 있고 그다음에 서늘한 성질이 있고 차가운 성질이 있죠. 근데 이런 것을 모르면은 예를 들어서 괭이밥이나 칠리향이나 마치향 같은 경우에는 엄청 차가워요. 근데 간에 좋다고 저거를 먹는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간이 현재 정상적인 사람도 이 차가운 거를 계속 먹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간이 차가워지냐니. 그래서 이런 거를 할 적에는 이 차가운 것은 어디에 쓰고 따뜻한 건 어디에 쓰는가. 그래서 내가 늘 얘기를 하지만 우리가 아프다는 통증을 느낀다 이 말이에요. 통증을 느낀다는 것은 그 장부가 차가워졌다는 얘기예요. 예. 근데 염증이 생기죠. 염증. 우리가 간염이다, 폐렴이다, 위염이다, 이렇게 이제 장염이다, 이렇게 염증이 생기는데 그 염증이 생기는 원인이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받음으로 인해 가지고 그 부위가 얼른 얘기하면 뜨거워지면서 이제 말하자면 화는 열이잖아요. 이렇게 내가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것은 화를 낸다는 거거든. 그럼 화를 내면 그 장부가 갑자기 뜨거워지면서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그럴 적에 염증을 치료하는 것은 차가운 약초. 열에 의해서 생긴 거니까 차가운 걸로 치료를 해야 되고, 우리가 몸에 통증을 느낄 때는 어느 장부이든지 차가우니까 통증을 느낀다는 얘기예요. 그럴 적에는 따뜻한 약초로 치료를 해야 된다 이거예요. 근데 이거를 모르면 무조건 아무거나 그냥 갖다 먹고 그러다 보면 잘못되면 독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오늘 여기 이제 안에 따뜻한 약초를 보니까 두견화라고 해서 이게 진달래꽃이에요. 어, 진달래꽃이 지금은 얼추 이제 졌는데 봄에 진달래꽃이 폈을 때 사가지고서 그 자리에서 따 먹어 그냥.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그 자리에서 따 먹어. 그러면은 몇 번만 가서 따 먹고면 그 해에는 간에 대한 걱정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해서 산수유는 이제 그 전라도 어디에 거기 가면은 이 산수유가 많이 축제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럼 이 근방에도 산수유가 많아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열매를 먹는 건데 이 열매는 가을에 빨갛게 익는 거예요. 그 열매를 갖다가 어 뭐야 효소를 담가 먹어도 되고 그냥 그 열매를 갖다가 뭐 저 환을 지든지 아니면 차를 끓여 먹어도 되고 먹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예. 그러면 석류피라는 게 뭔가 하면 석류 알죠? 석류가 엄청 새콤하네요. 그러면은 석류는 터졌을 때에 그 알갱이가 보이죠. 예. 그거를 얘기하는데 그 껍질을 알맹이 그냥 먹고, 아, 왜 이렇게 칩이 나와. 그 다음에 이제 석류 피를 갖다가 차를 끓여 먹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새콤한 것을 얘기할 때에 입안에 침이 돈다는 얘기요. 그러면 그 사람은 간이 좋다는 얘기예요. 침이 안 돌고 자꾸 뭔가 먹고 싶어지는 사람들은 간 기능이 차가워집니다. 음. 이 목편여자라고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뭔가 하면 개다래. 산에 가면은 그 참다래가 있어요. 참다래. 다래는 이 산에서 열매가 달려있을 때 열매가 딱 터져요. 이렇게. 그때가 최고 맛있는 거예요. 예. 터지지 않은 것은 맛이 좀 덜해요. 그런데 이 목천여자라는 것은 뭔가 하면 배다래라고 해서 이 가을, 초가을쯤에서 산에서 삭발함을 따와요. 근데 강원도 쪽으로 가면은 이것이 많이 나와요. 예. 그러니까 이제 모과, 우리가 아는 모과 있죠. 예. 모과가 사실은 못 먹어요. 먹지는 못하는데 차를 끓이거나 그 효소를 담그면 향이 좋죠. 그래서 이런 것은 그 차를 끓이면 좋고, 산사, 산사 아나요? 산사가 우리 애기 사과라고 알죠? 요거만 해요. 요거만 해. 예. 요거만 애기 사과라 같이 생겼는데 그것도 새콤한 맛이에요. 예. 근데 요즘은 하도 이제 그 약들이 많으니까 이런 건 잘 안 먹는데 오미자는 알죠? 예. 오미자는 여기 무주 안성 이쪽에서는 많이 재배를 합니다. 예. 그래서 여기 오미자는 5가지 맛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맛이 강한 것이 신맛이다. 그래서 오미자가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먹어주면은요, 간이 따뜻해진다는 얘기예요. 이거 뭐 어디 가서 뭐 그냥 뭐 돈 주고 이렇게 살 것도 없고 내가 그냥 아무 데나 구하면 돼. 여기 금산 약초 시장이니까 여기 가서 그냥 아무 때 가서 구하면은 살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게 편안한 약이죠, 이게. 따뜻하고 편안하고 여기까지는 이 통증을 완화시키는 약재예요, 이게. 그러면은 중수산체락에서 이거를 우리는 까치수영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산에 올라가면은 이파리가 길쭉해가지고 좀 있으면 이제 여름에 꽃이 피는데 꽃술이 이렇게 늘어져요. 그러면 하얀 꽃이 이렇게 늘어지는데 그 이파리를 타먹으면 그냥 많이 먹을 만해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다니면서도 그냥 이거는 재배하는 게 아니니까 길가에 있어요. 산에 올라가면 야산에 있고. 그러니까 그냥 거기서 이파리 따먹는 거죠. 그 다음에 비태라고 하는 게 있어요. 비태. 이게 뭔가 하면 기린초. 노란 꽃 피는 기린초. 예, 이걸 비태라고 그래요. 이것도 길가에 가면 바위틈 같은데 이런 데 가면은 꽃이 노랗게 많이 펴요. 근데 봄에 싹 날 때 그거를 딱 뜯어서 먹잖아요. 그 자리에서 뜯어 먹잖아요. 그러면 떫은 맛이. 그러면 상화작용을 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것을 여름에 꽃 폈을 때 뜯어 먹으면 새콤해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몰라서 못 먹는 거예요. 알기만 하면 막 다 먹죠. 그죠? 발효. 요거는 이제, 요것도 이제 그, 저기, 저, 어, 뭐라고 해야 되나, 저, 뭐라고 해야 되지? 그, 뭐라, 그 며느리 미식개라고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며느리 미식개를. 그, 그 며느리 미식개라는 그 풀이 이렇게 넝쿨로 이렇게 가 있는데 그 줄기에 가시가 엄청 많아. 그러면 이건 좀 그 야담이지만은 며느리가 얼마나 미웠으면 <laughs> 그걸 미식개로다가 그거를 만들었겠냐 이 말이죠. 그랬는데 어찌됐든 간에 그것도 간에 좋은 약. 오배자는 그 복나무 열매, 거기에 이제 이게 원래 열매가 아니라 벌레 집이에요. 벌레 집. 그래서 이거를 삶아가지고 그 물을 먹으면은 그만데 이, 그 벌레까지 다 삶아서 먹어야 돼요. 예. 이렇게 좋은 약초들이 많아. 우리 주위에서도 예, 구할 수 있는 것이. 예. 그리고 이제 간에 서늘한 약초와 차가운 약초가 있죠. 자, 이거는 어디에 좋냐? 아까도 이제 얘기했지만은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염증이 생겼다. 예. 그러면은 우리가 병원에 가서로 진찰을 하면은 간염이다, 폐렴이다, 위염이다, 대장염이다 그러죠. 예. 그러면은 그 염증이 생긴 원인은 스트레스로 인해서 생겼으니까 이거를 먹어주는 거예요. 유자 알잖아요. 요, 그, 저, 귤같이 생겼는데 유자 청도 나와요, 지금은. 유자 청도 나오는데 그냥 갖다 놓고서 그냥 먹는 거예요. 그러면은 염증이 이거 한 병 먹었다 해서 염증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차츰차츰 없어진다는 얘기야, 염증도. 그 다음에 영실이라는 것은 찔레나무 열매, 빨갛게 이거 찔레나무 열매. 예, 이게 영실이에요. 이게 이것도 길가에 가면 맨 찔레나무 열매가 가을 되면은 빨갛게 익은 게 많아요. 예. 그 필요하니까 따다가 끓여 먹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지금 안 필요해도 따다 놨다가 누가 필요하면 차 끓여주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와송 알죠? 자, 이 와송하고 바위솔하고 같은 말이에요. 같은 건데 왜 와송이라고 하냐면은 비와 왔다 이게. 비와에서 나는 것은 와송이라고 하고 바위에서 나는 건 바위솔. 그러는데 요즘 다육이하고 혼동하는 분들이 많아요. 예. 다육이는 일본에서 생산돼서 넘어온 것이고 이건 우리나라에서 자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와송을 먹었을 적에는 이게 이제 어떤 때 들어가는가 하면 그 왜 저 마요네즈하고 막 이렇게 뭐 하는 거 뭐예요 그게? 예. 그 저 야채하고 마요네즈하고 막 섞어 먹을 때 그때 와송 이파리를 따서 거기다 섞어요. 그렇게 먹어도 돼요. 예. 작약. 작약은 이제 이거 뿌리를 쓰잖아요. 향이 진짜 좋아요, 작약은. 근데 이 뿌리는 가을에나 겨울에 이렇게 캐서로 말렸다가 이제 이렇게 찌끄려 먹는 걸로 이렇게 하면 돼요. 예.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괭이밥이라고 있는데, 자, 이거 괭이밥이 어떻게 생겼는가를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것들은 전문가들이나 그 저 물, 이게 냇가에 가면 물이 조금 많지 않고 좀 지질지질한 데에 이런 것이 많이 나요. 예, 그 전문가들은 보면 알죠. 그 다음에 십리향이라고 있어요. 지금 이쪽 지역은 아직 추워서 안 되는데 저 밑에 이제 대구나 그 저기 저 어디 마산이나 이렇게 이제 좀 더운 지방에 가죠. 그러면 돈나무라는 게 있어요. 길가에 길가에 조그만 얕은 가로수 키우는 돈나무라는 게 있어요. 그것이 최애약이에요. 예. 이런 것들은 아무 데서 구할 수 있는 거예요. 마치현은 뭐예요? 쇠비름. 이거 쇠비름. 그래서 말의 이빨 같이 생겼다. 그 잎사귀가 말의 이빨 같이 생겼다 해서 마치현이라고 하는데 쇠비름. 이거 뭐 어디 가서든지 캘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이거를 갖다가 막 맨날 다들 캐놓고서는 그 효소를 담아놓은 거야, 이제. 그래놓고 안 먹어. 그걸 안 먹어. 그럼 평상시에 그거를 먹으면은 결국은 뭐야? 따뜻해져야 되는 그 간이 안 따뜻해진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은 항상 서늘한 약초나 차가운 약초는 항상 염증에, 염증 치료하는데 먹으면 좋다. 예. 이제 이해가 갔죠? 예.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 약이라는 그 표현을 이렇게 쓰는데, 요 위에 그 풀초변이잖아요. 예. 이것이 없으면은 악이 돼버려. 락, 락. 예, 즐거울 낙자가 돼버려. 근데 풀을 먹고 병이 났으니까 즐거웠다. 그래서 이게 약자가 되는 건데, 이 약이라는 개념을 우리가 시내 가보면은 큰 건물마다 약국이 많이 있어요. 거기 가면 그냥 약이라고 써 있죠. 이렇게 약이라고 써 있어요. 그러면 이 약과 이 약과 뜻은 같은데 뭐가 달라졌어요? 이 글자는 한문이고 한글이고 같은 그 발음인데 이거는 뭔가 하면 꽃을 표시해요. 여기서 이렇게는 꽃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는 잎이고 요거 흰 백자가 있죠, 여기. 요거는 열매. 그 다음에 나무 목자. 여기서 여기까지는 줄기. 여기는 뿌리. 꽃과 열매와 이파리와 줄기와 뿌리가 있어야 약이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시내에서 그냥 약약 하면은 그게 전부 이런 약으로다가 오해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정확하게 알면은 지금 이것이 다 약초죠. 약초. 예, 그런데 이거는 이제 풀이기 때문에 약초라고 그러는데 풀이 아니면서도 간을 좋게 해주는 곡식이 또 있어요. 뭐가 있어요? 밀, 보리, 그렇죠? 메밀, 또 완두콩, 땅콩, 참깨, 들깨 이런 것도 고소한 맛 이런 것들이 다 간을 따뜻하게 해준 약이에요. 또 한 가지 이 우리가 지금은 이제 개고기를 잘 안 먹습니다. 정부에서도 이제 개고기를 못 먹게 하고 그런데 사실 개고기가 같이 간에 좋은 게 없어요. 개고기 같이. 예. 그래서 지금 간암으로다가 진짜 막 뭐, 만성이 됐다. 이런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게를 먹었다. 회복이 엄청 빨라요. 근데 지금은 못 먹게 하잖아요. 그, 그 차선으로다가 먹을 수 있는 게 뭐예요? 닭. 네. 그냥 이런 데서 그 파는 그냥 이런 닭이 아니고 닭이 약성을 발휘하려면은 6개월 이상 커야 돼요. 닭이. 그러면 알, 알에서 깨어나가지고서로 6개월이 딱 되면 알을 납니다. 닭이. 그러면 그 알을 낳는 닭은 예, 토종닭이라고 해가지고 서로 그때부터 이제 약성이 되는 거예요. 그 전 것은 약성이 없어요. 그냥 맛만 나지. 예. 그렇게 서로 닭도 그렇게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간이 안 좋은 사람들이 자꾸 뭐 간장약 먹는다고 뭐 먹으면 안 돼요. 간은 무조건 이런 약초를 먹어줘야 되고 또 급하면은 아까 얘기했던 그 개고기나 또 닭고기 같은 거 이런 걸 먹어주면은 훨씬 빠르죠. 음. 우리가 아까 이 유자도 얘기했지만은 이 그 뭐야 저기 저 유자 어디 갔죠? 여기 어, 유자 차 있잖아요. 네, 차 같은 것도 참 먹으면 좋죠. 근데 더 좋은 게 뭐가 있는지 알아요? 내가 지금 그 놓고 먹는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는가 하면 동치미 국물. 예, 동치미 국물이 새콤하죠. 예, 그러면은 그거를 한번 한 컵을 먹어보세요. 이번에 설사를 해요. 왜 그런가 하면 위를 극하기 때문에 목급 토를 해요. 그렇게 강해요. 신김치, 동치미 국물 이런 것들은 항시 보관해 놓을 수가 있잖아요. 예. 보관해 놨다가 내가 필요할 때 컵에다가 딱 조금 딸고서로 물을 넣어서 희석시켜. 그래가지고서는 음료수 마냥 마셔. 그러면 배탈도 안 나면서 간도 회복이 되고. 예, 뭐 질문 있으면 하세요. 예.
그러면 이제 간이 안 좋다 그랬을 때 차가워서 병이 오는지 뜨거워서 병이 오는지 진단이 엄청 중요하겠네요.
자, 간이라는 것이 좀 좋은 질문이었어요. 우리가 통증을 느끼는 것은 아까 얘기했듯이 몸이 차서 통증을 느낀다고 그랬죠. 그 장부가 차서. 근데 간은 이 뇌신경의 지배를 받지 않습니다. 독립체예요. 그렇기 때문에 간은 아파도 통증을 못 느끼고 그만큼만 남아도 제구실을 해요. 그렇게 내가 간이 안 좋아가지고 지금 어디가 아프다 이런 것을 느낄 수가 없죠. 근데 그것을 느낄 수 있는 것이 뭔가 하면 고관절. 엉덩이뼈, 고관절. 예. 그리고 전후 굴신 불가 유통이라는 말이 있어요. 좀 어려운 말이지만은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우리가 아침에 자고 일어났어. 새벽에 일어났죠. 그러면 허리가 아파서 피들 못해. 허리 이렇게 막 허리가 아프고 그러면 좌골신경통이라서 앉으면 또 여가 이쪽이 골반 쪽으로다가 막 아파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근데 아침밥 먹고 돌아다니다 보면 그 증상이 없어져 버려. 그런 증상이 있어요. 그럴 때에 아, 이게 간이 내가 지금 안 좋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예. 근데 간에 염증이 왔거나 이럴 때, 그럴 때에도 그런 좌골신경통이나 이런 것이 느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병원에 가서 진단을 하면은 간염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그거를 병원에 안 가도 내가 느낄 수 있는 게 뭐예요? 제일 먼저 느낄 수 있는 게 고관절이 이상이 온다는 얘기예요. 앉도 못하고 서도 못하고 엉거주춤하게 이렇게 여기가 아파가지고. 그럼 거기서 여기가 아프면 좌골신경통에서 밑에까지 내려가거든. 예. 그리고 새벽에 이제 일어나가지고 서로 그 아픈 거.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뭐가 있는가 하면, 뭐야, 그 간이 차가워지고 이제 그러면은 이 오바이트, 그렇죠? 예. 장이 안 좋으면 그냥 설사가 납니다. 장이 안 좋으면. 근데 간이 차가워지면은 오바이트 하면서 설사가 나요. 그랬을 때가 이거는 간이다, 이거는 장이다 구분이 되잖아요.
그러면 양약에서는 차가워서 병이 오는지 뜨거워서 병이 오는지 잘 모르겠네요.
모르죠, 그거는. 그러니까 거기서는 검사를 해봐야 된다는 얘기. 그래서 이제 우리 나이쯤 되면 이제 그 친구들이 하나씩 둘씩 이제 어디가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고관절로다가 그렇게 막 아파가지고 서로 그렇게 하길래 지금 당신은 간이 안 좋으니까 거기에 맞는 이런 걸 좀 먹어라. 그랬는데 이 사람이 이 자연 치유에 대해서는 무관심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병원에 간다는 얘기. 병원에 가서 검진을 하면 간에 이상이 없어. 형태가 그냥 있으니까 이상이 없어.
그러면 간이 굳어간다 이런 건 다 차가웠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네요.
그러면 그렇죠. 간경화. 그 간경화가 차가워서 굳어지는 거 아니에요, 모든 것은. 그러니까 얼음도 차가우니까 굳어진 거잖아요.
그러면 결론은 뜨거워서 병이 왔는데 나중에 차가워지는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간경화가 계속되다 보면 그것이 종양으로 가가지고 종양이 커지면은 암이 돼버려.
그럼 간에 차가운 약초 같은 거는 금방으로 쓰지 길게 쓰면 안 되겠네요.
그렇죠. 뭐든지 똑같아요. 예를 들어서 간이 안 좋아가지고 서로 어떤 이런 이걸 먹었다. 그렇죠? 하루에서 먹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간이 좋아지면은 이를 극한다는 얘기. 예. 그러면은 이에 또 따뜻한 약을 먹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약이라는 것은 꼭 불어나게 돼 있어요. 줄어들질 않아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도 처음에 약 하나 먹고, 그 다음에 또 두 개 먹고, 그 다음에 세 개 먹고, 막 한 주먹씩 먹잖아요. 그만큼 병이 커진다니. 그걸로 우리가 의식을 못할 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어떤 그 간에 대한 증상 내가 얘기했죠. 그 증상이 뜨면은 이런 걸로다가 따뜻한 걸로다가 먹어주면 된다. 네. 자, 이해가 갔습니까? 네, 마치겠습니다. 네.